여러분, 출애굽기 15장 13절에서 21절까지 말씀인데요. 미래의 소망을 노래하는 사람이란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찬양은요, 여러분 그냥 노래가 아닙니다. 찬양은 그 찬양을 받는 대상을 향해서 예배를 드리고 또 경배하는 것. 그냥 노래를 부르는 것이라고 한다면 감정이나 상황이나 어떤 생각에 의해서 할 수 있지만, 찬양은 하나님을 향해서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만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에게 이 노래를 한번 불러보시겠습니까? 하고 찬양을 들려주면 그들은요 다 거부합니다. 거부 반응을 일으켜요. 왜냐하면 그 내용이 다 하나님을 높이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을 향해서 어떤 믿음의 대상으로 삼고 그분을 예배의 대상으로 삼고 그분을 우리의 주인으로 모시겠다라고 하는 고백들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찬양할 수가 없습니다. 네. 찬양을 할 수 있는 사람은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라는 거죠. 또 여러분, 찬양을 할 수 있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 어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다 하나하나 고백하면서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다, 이런 분이시다, 이렇게 하나님을 인정하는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었는데요. 그렇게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인정하십니까? 네, 하나님께서 우리의 찬양의 대상이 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세요? 네. 오늘 우리의 삶에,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찬양의 대상이라는 것을 우리가 더 분명하게 고백하고 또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우리가 믿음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제 말씀의 내용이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았는데 오늘 본문 말씀은요, 그 찬양이 미래에 대한 소망으로 바뀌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하나님이 은혜 주셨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것으로 그냥 노래가 끝나는 게 아니라 미래에 대한 소망으로 그들의 마음이 바뀌어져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보게 돼요. 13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잡히며 에돔 두령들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가나안 주민이 다 낙담하나이다. 놀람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임하매 주의 팔이 크므로 그들이 돌같이 침묵하였사오니 여호와여 주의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곧 주께서 사신 백성이 통과하기까지였나이다. 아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래하는 그 내용들을 보면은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게 될, 가나안 땅을 향해서 나아가면서 만나게 될 이방 민족들에 대한 모습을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잡히고 에돔 두령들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가나안 주민이 다 낙담하나이다. 그들이 놀라고 두려워하여 돌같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지금 애굽 백성들, 애굽 군대를 피해서 홍해를 건너하는데 그 홍해를 건너가는 과정을 통해서 이들이 지금 뭘 노래하고 있어요? 앞으로 광야를 통과하면서 이스라엘 가나안 땅을 향해서 나아가면서 만나게 될 이방 민족들, 그들을 향한 지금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노래가 어떻게 지금 고백되고 있죠? 그들이 다 두려워하고 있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가나안 땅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 여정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담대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만나게 될 이방 민족들이 다 두려움에 떨고 있기 때문에, 우리를 맞이하는 그들이, 우리를 대적하는 그들이 두려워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이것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앞으로 우리가 가나안 땅에 갈 건데 이걸 온전히 이루겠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하게 인도해 가시겠구나. 이걸 지금 믿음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13절에 보면 뭐라고 고백하죠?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걸 지금 믿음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17절 18절 말씀도 한번 보시죠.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리이다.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여호와께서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리시도다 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마음은 벌써 어디에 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기로 약속한 주의 기업, 그의 산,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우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가나안 땅에 이미 마음은 가 있습니다. 이제 막 홍해를 건넜는데 그들의 마음은 이미 가나안 땅에 들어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처소로, 주의 처소를 삼으신 곳, 그곳에 우리가 들어가게 될 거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고백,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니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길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야 할 그곳까지 우리를 안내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으로 그들의 고백이 바뀌어지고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니까 그 찬양의 고백을 통해서 내 삶에 대한 확신이 생기고 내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을 믿게 되는, 그래서 미래에 대한 소망을 품으면서 살아가게 되는 그런 은혜의 삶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더 내 삶을 힘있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기에 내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이 길을 내가 담대하게 걸어가겠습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찬송이요, 점점 더 바뀌어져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의 고백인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믿음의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우리 18절까지가 이제 앞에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했던 내용들이네요. 19절부터 21절까지는 미리암의 노래가 나와요.
성경에 보면 딱 단락이 나눠져 있죠. 그래서 주제가 미리암의 노래로 이렇게 바뀌어지는데 19절에서 20절, 21절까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바로의 말과 병거와 마병이 함께 바다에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바닷물을 그들 위에 되돌려 흐르게 하였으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지나간지라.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음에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본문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체가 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백성들을 이끌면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는 이제 미리암이 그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데, 미리암이 손을 들고 소고를 잡고 하나님을 찬양하니까 그녀를 따라서 여인들이 다 같이 소고를 잡고 춤을 추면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돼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지만 그 중에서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찬양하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군대로부터 구원을 받고 홍해를 건넌 사건은요, 모든 백성들이 다 경험한 겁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주신 은혜는 모든 백성들이 다 경험한 거예요. 애굽 군대가 홍해 바다에 이렇게 다 수장되는 모습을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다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백성들 중에서도 하나님을 향해서 더 적극적으로 찬양하고 있고 더 분명하게 하나님을 향해서 믿음의 고백을 드리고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오늘 우리의 모습이 이 미리암의 모습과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똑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함께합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서 하나님을 더 찬양하길 원하고 하나님을 더 높이길 원하고 더 하나님을 경배하길 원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똑같이 같은 길을 향해서 가고 있지만 그 가운데 더 앞장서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국 교회가 5만 개가 있다고 그래요. 5만여 개가 있다고 합니다. 6만여 개가 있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5만여 교회로 줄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어쨌든 이 땅에 5만여 교회가 있습니다. 그 5만여 교회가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할까요? 아니요. 다 똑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우고 계시고 이끌어가고 계시는 그런 은혜들을 모든 교회마다 다 똑같이 경험할 거예요. 또 모든 우리 나라에 지금 한 그리스도인들이 한 6,600만, 뭐 700만 그 정도 있다고 그래요. 몇 년 전만 해도 800만 정도 됐는데 지금은 이제 600에서 700만 그 정도로 지금 줄었다고 하는데, 어쨌든 그 700만, 뭐 최대 700만에서 800만이라고 해도 그 800만 명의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이 땅에서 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을까요? 아니요. 다 똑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특별히 앞에서 찬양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찬양하게 하는, 찬양을 이끌어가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저는 오늘 이 미리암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한번 보십시오. 누군가 앞에서 예배를 드리니까 같이 따라가는 예배자이신가요? 아니면 내가 먼저 예배하니까 누군가 따라오는 예배자들이 생기십니까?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니까 누군가 뒤에서 같이 찬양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모습이십니까? 아니면 나는 앞에서 누군가 찬양하니까 내가 같이 찬양하는 사람이십니까? 오늘 우리의 믿음은요, 앞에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네. 누군가 같이 찬양합시다 하니까 찬양하는 게 아니라 내가 찬양하니까 같이 찬양하게 되고, 내가 예배하니까 같이 예배하게 되는 거죠. 내가 기도하니까 같이 누군가가 기도하게 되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신앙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네. 우리 교회가 그런 모습으로 세워져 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어떤 선한 일들을 이루어 가실 때 우리 교회를 통해서 아, 지금도 저렇게 예배하고 지금도 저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사역하는 교회가 있구나. 이것을 많은 교회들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볼 수 있는, 모델 삼을 수 있는 그런 교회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세워져 갈 때 여러분, 그런 교회를 하나님께서 부흥시키지 않으시겠어요? 그죠? 그런 교회를 하나님께서 축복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 교회에 속한 성도들, 그 교회에서의 사역, 하나님은요, 더 기름 부으시고 더 은혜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찬양 받으시기 합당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을 때 그 은혜를 경험하면 찬양이 나오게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더 분명하게 고백하게 되는데요. 그 찬양이 결국에는 미래에 대한 소망으로 이어져 갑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입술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고백이 끊임없이 고백되게 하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을 더 분명하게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고 더 담대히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찬양하는 것, 하나님 그 모습을 통해서 누군가를 찬양하게 만드는, 우리가 예배하는 것을 통해서 누군가를 예배하게 만드는 그런 귀한 믿음의 모습을 우리가 세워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함께 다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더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 더 분명하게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